오늘은 노인의 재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노년의 재혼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여러 가지 문제점과 사회적 추세를 동반합니다. 재혼은 나이와 상관없이 개인의 선택이며 긍정적인 측면과 함께 몇 가지 고려해야 할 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문제점이 많다고 단정하기보다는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상황들을 이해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러면 시니어 재혼의 긍정적인 측면에 대해 알아볼까요? 먼저 시니어의 정서적 안정감과 함께 동반자와의 새로운 관계 형성이라는 측면이 있습니다. 재혼은 외로움을 해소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함께 취미를 공유하고 일상을 나눌 수 있는 동반자가 생긴다는 것은 노년기에 매우 중요합니다. 두 번째로 긍정적 측면은 경제적 안정이라는 점입니다. 서로의 경제력을 합쳐 생활의 부담을 덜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두 사람의 결합으로 활력 있는 삶이 되어 건강 증진에 보탬이 된다는 점입니다. 배우자와의 상호작용은 정신 건강뿐만 아니라 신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서로가 있기에 규칙적인 생활과 돌봄이 가능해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새로운 삶의 활력소가 형성됩니다. 새로운 관계는 삶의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재혼할 때 고려해야 할 점들, 문제가 될 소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고려해야 할 점은 자녀와의 관계 및 유산 문제입니다. 자녀들이 부모의 재혼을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상속 문제 등으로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재혼 상대방에게 자녀가 있을 경우 양가 자녀들 간의 관계 설정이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. 재혼 전 유산 및 상속 문제에 대해 명확히 정리하지 않으면 배우자 사망 시 자녀들과의 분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고민은 경제적 문제입니다. 재혼 전 각자의 경제 상황을 충분히 논의하고 생활비 분담에 세심한 합의가 필요합니다. 한쪽의 경제력이 좋지 않거나 오히려 재혼 후 경제적 부담이 가중될 경우 갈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결혼 전 각자 보유하고 있던 자산을 재혼 후 어떻게 관리하고 보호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중요합니다. 세 번째 고려할 점은 건강 문제 및 간병 문제입니다. 노년기에는 건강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배우자가 아플 때 누가 어떻게 간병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. 자녀들이 부모의 간병을 재혼 상대방에게 전적으로 의존하려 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
또한 상대방의 건강 상태를 충분히 인지하고 필요하다면 재혼 전 건강검진을 통해 미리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로 알아봐야 할 점은 가치관과 생활습관 차이도 고려 대상입니다. 오랜 시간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온 시니어 부부는 생활 습관이나 가치관에서 차이를 보일 수 있습니다. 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조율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황혼 이혼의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. 충분한 고려 없이 재혼했을 경우 앞서 언급된 문제들로 인해 황혼 이혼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시니어의 재혼은 그 자체로 문제라고 볼 수 없습니다. 오히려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긍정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다만 젊은 시절의 재혼과는 다르게 고려해야 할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충분한 대화와 협의를 통해 이러한 문제들을 사전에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자녀들과의 관계 설정, 유산 및 경제 문제, 건강과 간병 문제에 대해 솔직하게 논의하고 합의를 해두는 게 성공적인 시니어 재혼의 핵심입니다. 필요하다면 법률 전문가나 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